이천이십 년 점신TV 띠별로 보는 운세 미리 보기! 우!
예, 오늘은요, 열두 띠에 관해서 이제 신년 이천이십 년 운세를 미리 보기를 하겠습니다.
예. 예.
경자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.
경자.
경자년은 다듬어지지 않은 금의 오행, 오행과 수의 기운이잖아요.
예.
자 자체가 이제 우물물의 음의 에너지가 강한 이런 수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금과 수의 기운의 특징이 나타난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.
예.
하지만 수의 기운이 굉장히 많아지는 해예요.
예.
그래서 열두 띠 모두 수의 기운의 영향을 받고 있겠다.
음.
이렇게 올해는 이제 변화 변동보다는 이제 뭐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좀 지키는 뭐 그런 부분이 좀 강한, 강한 해가 될 거예요.
예.
네.
음. 자, 이번에는 닭띠입니다.
네. 네.
닭띠.
닭띠.
유.
닭이 보통 새벽에 울잖아요.
새벽에 울죠.
음, 그래서 이제 부지런하고 좀 약간 성급한 면도 있고요.
예. 예.
꼼꼼하고 세심하고 뭐 계획이나 이런 처리들은 좀 빠릿빠릿하게 하는 그런 특성들을 좀 갖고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.
닭.
음. 닭띠분들 경자년 특징으로 봤을 때는 도화의 기운이 강한 해예요. 왜냐하면 자오묘유해서 자의 글자와 유의 글자가 모두 도화의 기운이 해당되기 때문에 이성관계에 주의하셔야 되겠죠.
예. 자유 또 귀문 아닙니까?
그렇죠. 귀문에도 해당되고 파살에도 해당되고 또 눌산재에도 <laughs> 해당이 돼요. 그래서 이 닭띠신 분들 중에 본인 사주에 금의 기운이 많은데 많으신 분들은 주의를 진짜 하셔야 돼요.
오.
파란만장한 인생이 될 수도 있어요. 한 해가.
닭띠 좀 조심해야 되네요, 특별히.
그렇죠. 예, 좀 특별하게 조심을 해야 되는 띠예요.
닭고기 먹다가 체할 수도 있습니까?
<laughs> 음, 음.
뭐든지, 예, 떨어지는 낙엽도 조, 조심해야 됩니다.
그 이제 금의 기운이 본인한테 이제 좀 용신이나 뭐 좋은 기운에 해당된다 그러면 괜찮아요. 그러면 이제 모든 면에서 나쁘지는 않아요. 귀문관살에 또 해당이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신경이 예민해지고 신경적으로 이렇게 좀 뭔가 귀신의 문에 들었다고 해서 우리가 귀문관살이라고 하는 거예요. 걱정이 또 많아지는 한 해가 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제 연애적으로 봤을 때도 이제 사람을 대할 때도 뭐 이렇게 좀 조심해야 되는 거고, 뭐 기운인 경우에는 외도나 뭐 이런 새로운 인연 같은 것 주의하셔야 되는 거고.
주의를 해야 되네요.
음, 음. 연애운적으로는 별로지만요. 일적으로 이런 거 쓰시면은 굉장히 뭐 천재성까지 발휘할 수 있어요.
어, 천재성.
음. 귀문관살이 있는 사람들이 음? 뭐 연애운적으로 봤을 때는 막 집착하고 의심하고 뭐 이럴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걸 일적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은.
아인슈타인 형님이 귀문관살이었다는 얘기 있거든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예, 아인슈타인 형님이 천재적인 게 좋아요.
어. 금전적으로는 아, 금전적으로 조심하셔야 되네요.
아, 조심해야 됩니까?
어, 신규 사업은 금물이에요.
신규 사업.
어, 본인이 감당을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신규 사업은 좀 피하시고 음. 인간관계 이런 거나 변동 좀 있을 수 있어요. 왜냐면 파살이 또 들었기 때문에 이동하는 거나 분리하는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있을 수 있고, 직장, 주거 뭐 이런 변동도 좀 있을 수 있고, 사기나 개인 간의 뭐 손해 안 보도록 좀 주의하셔야 돼요.
음. 명리학적으로 볼 때 금이 물을 만나면 우리 금수쌍천이라고 좀, 좀 좋아져야 되는 그런 효과는 없습니까?
네. 음. 건강적으로 봤을 때 이분들은 올해 낙상, 사고수 이런 것 좀 주의하셔야 돼요. 안전 주의하셔야 되고 다치거나 이제 뭐 사고 나지 않도록 하셔야 되고 기관지나 폐, 뭐 수관련 질환, 뭐 비뇨기, 신장, 방광 이것도 수술수도 좀 주의하셔야 되고 건강 관리도 좀 하셔야 되는 분들이 또 닭띠.
훅 갈 수도 있습니까? 한 번에.
아니 뭐 후까지는 안, 안 때 이제 주의하시면 이제 좀 괜찮아지는 거죠.
예. 열두 띠 중에 제일 주의해야 될 띠가 지금 어떤, 어떤 띠였습니까?
음, 음.
닭띠랑, 지금 닭띠랑 말띠 조심하고
말띠도 조심해야 되고, 음. 그리고 또 토끼띠도 조금 주의하셔야 되죠.
토끼띠, 닭고기 이런 거 먹으면 안 되겠네요.
아니, 닭고기는 드셔도 돼요.
맞습니다.
<laughs>
아, 우리 동양 철학적으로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뭐 이렇게 뭐 닭이 좀 안 좋다니까 옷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뭐 그리고 색깔 같은 거 뭐 이런 걸로 좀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습니까?
네, 네. 음, 음, 음. 아, 이거는 이제 사주팔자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나와요.
아, 사주 다 더욱더 뭐 디테일한 것은 우리 에스엠 예, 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시면은 싸게 싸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화이팅!